안녕하세요. 마마진이에요. 생일상에도 명절에도 특별한 날이면 꼭 만들고 싶은 갈비찜. 오늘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마마진스 키친에 처음이시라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오른쪽에 있는 종 모양 버튼을 눌러서 매주 올라오는 새로운 영상에 대해 알림을 받아보세요. 그럼 요리 시작해 볼까요? 재료 소개할게요. 갈비는 찬물에 한 시간 담가 핏물을 빼고 흐르는 물에서 뼈가루가 완전히 빠지게 씻어서 준비했어요. 두꺼운 살은 살짝 칼금을 넣어 속까지 간이 들게 해주세요. 너무 깊이 넣으면 뼈랑 살이 분리되니까 주의하세요. 국물 낼 때 쓸 무는 납작납작하게 썰어주시고 생강과 마늘도 편으로 썰어주세요. 대파도 반 썰어주세요. 당근은 밤과 비슷한 크기로 썰어서 돌려깎기 해주세요. 무도 당근과 동일한 방식으로 준비해주세요. 무와 당근은 많이 부스러지지 않는 재료들이니까 손질이 어려우신 분들은 돌려깎기 안 하셔도 돼요. 대추는 반으로 잘라서 씨를 제거해주세요. 불을 켜고 팬에 기름을 조금 넣어주세요. 은행을 넣고 껍질이 벌어질 때까지 약불에서 볶아주세요. 키친타올로 껍질을 제거해주세요. 갈비를 담은 냄비에 물을 넣고 무, 파, 마늘, 생강, 통후추를 넣고 센 불에 올려주세요. 물이 끓으면 중불로 줄이고 중간에 뜨는 거품은 제거해주세요. 고기가 익을 때까지 끓여주세요.
삼, 사십 분 정도 지나면 고기가 푹 익어요. 익은 고기는 건져주세요. 남은 국물은 체에 걸러서 깔끔한 육수를 만들어주세요. 그릇에 간장, 설탕, 물엿, 백포도주, 맛술, 후추, 참기름을 넣고 양념을 만들어주세요. 냄비에 갈비를 넣고 양념을 넣어주세요. 여기에 아까 걸러낸 육수를 넣고 중불에서 끓여주세요. 삼십 분 끓었으면 갈비를 한쪽으로 모으고 차례대로 무, 당근, 밤을 넣어주세요. 이십 분 정도 더 끓여주세요. 갈비에 윤이 나고 국물이 자작해지면 대추를 넣고 한 번 더 살짝 끓여주세요. 완성된 갈비찜을 그릇에 담고 은행을 올려주세요. 오늘 만든 갈비찜 어떠셨나요? 한 번은 잡냄새를 잡아주는 채소와 함께, 한 번은 양념과 함께 두 번 끓여서 부드럽고 깊은 맛이 나요. 속까지 간이 제대로 밴 진짜 맛있는 갈비찜. 왠지 어려울 것 같아 한 번도 안 해보셨다면 제 영상 보시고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따라해 보셨다면 후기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 좋아요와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잘 물렀네.
음, 맛있다.